자, 갑시다. 자, 일단 사백십 번에다가는 별표 세 개 정도 쳐놓으시고요. 세 개 쳐놓으시고 여러분들은 이놈의 그래프를 지금부터 그릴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그려줄 테니까 정리 같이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색깔펜 좀 드시고요. 색깔펜 드셔서 여기 요렇게 체크 한번 해볼까요? 요렇게. 그리고 얘를 점근선이라고 하나 체크해주세요. 분모는 영이 될 수 없어서 분모가 영이 되는 x값이 항상 점근선이라고 알고 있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일은 될 수가 없어. 일에서는 점근선을 가져. 이해되니? 자, 근데 점, 분모라는 애가 분수식이 여기도 있지만 분수식이 전체 크기도 있죠. 그쵸? 그래서 전체 큰 식에 대해서 분모를 보면은 여기도 분모거든? 이렇게. 그래서 점근선은 여기도 점근선이 나올 수 있어. 점근선이 두 개가 나와야 돼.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돼. 근데 여기서 영이 되면 안 되기도 하는데 여기도 영이 되면 안 되는 거지. 점근선이 사실 두 개가 나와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이것부터 정리를 합시다. 자, 그래서 일단 x는 일이면 안 됩니다. 여기는 일이면 안 되니까요. 그 다음 너네가 이 식을 보면 아마 분모 분자에 엑스 마이너스 일을 곱했을 거거든. 저 식 꼴 보기 싫으니까. 그래서 분모 분자에 엑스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이 돼서 이런 식이 나와요. 이해되나요? 그러면 이어도 안 되는 거지. 점근선이 두 개가 나와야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 자, 그러면 이 그래프 어떻게 그리냐면 그냥 주어진 이 그래프 그려. x가 이, y가 일 점근선. 자, 그 다음 여기다 영 대입하면 영, 영을 지나죠? 영, 영을 지나니까 요렇게. 영, 영을 지나니까 요렇게. 됐니? 자, 근데 이 그래프가 끝이 아니라 x가 일일 수 있다 없다? 없다. x가 일일 수 없다. 그래서 여기다가 일을 대입하면, 자, 일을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일이거든? 일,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근데 이거일 수 없으니까 여기는 구멍이 뚫려있는 이런 그래프. 아까 선생님이 잠깐 정리했던 형태야. 분모가 이거면 안 되니까 아, 구멍이 뚫려있는 이런 그래프인 겁니다. 이해되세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 그래프를 먼저 공부해 주시고, 자, 그럼 정의역은 틀렸어요. x가 이만 안 되는 게 아니라 일도 안 돼요. 이만 안 되는 게 아니라 일도 안 돼요. 그래서 여기에는 틀렸습니다. 일도 추가하셔야 돼요. 됐죠? 자, 그 다음 니은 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삼, 사분면 지나지 않죠? 그쵸? 그래서 맞습니다. 자, 디귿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의 대칭이다. 준우야, 유리함수는 어떤 직선의 대칭이라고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 같은데? 영상에서 또는 필기한 거.
유리함수는 어떤 점에 대해 대칭이야?
전 전교사 그쵸.
점근선의 교점. 어떤 직선의 대칭이야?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며 기울기가 뿔마일인 직선.
아.
그림으로 떠오르면 좋아. 얘가 점근선이란 말이야. 그럼 유리함수는 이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뿔마일인 이 직선들의 대칭인 거야. 유리함수는 이 직선의 대칭인 거 보이죠? 이 직선의 대칭인 것도 보이죠? 따라오세요. 자, 그래서 그건 뭐 기본이야. 자, 이, 이 함수는 점근선은 이 콤마 일을 지나며 기울기가 뿔마일인 직선이니까 기울기가 플러스일 때는 이 직선의 대칭이고 기울기가 마이너스일 때는 이 직선의 대칭인 거야. 됐니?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의 대칭, 마이너스 x 더하기 삼의 대칭이 맞아. 오케이? 자, 근데 이 그래프도 마이너스 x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의 대칭이니? 아니다. 아니야. 선생님 왜요? 자, 내가 대칭, 이 직선의 대칭이라고 한번 생각해보면 이 그래프를 접으면 여기도 구멍이 뚫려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여기만 구멍이 뚫려 있잖아. 대칭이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틀려요. 많이, 많이 틀려요, 이거. 한쪽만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얘는 대칭이 아닌 거야. 이해되니? 그러니까 디귿은 틀렸고요. 자, 그다음 에프엑스랑 y는 k가 만나지 않도록 하는 k합을 구하라. 자, 그럼 y는 k라는 직선을 그렸을 때 만나지 않는 건 언제야? 이때 안 만나죠. 또 이때 안 만나죠. 구멍 뚫려 있으니까. 그래서 일일 때랑 마이너스 일일 때. 됐니? 그래서 영이 맞다는 거야. 그래서 이 그래프를 좀, 좀 해체해가지고 정확하게 한번 그려보시고 그에 따라서 문제 풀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냥 아 이러면 되겠구나 라는 문제거든. 이러면 되겠구나. 그래서 아 이런 문제도 있구나 라고 그냥 감을 좀 익혀나가면 좋을 것 같아. 자, 일단 y는 x분의 삼과 y는 이분의 일 x 더하기 k가 만나는 점을 a라고 하겠대요. 근데 문제에서 보니까 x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는 괜히 그렸네. 괜히 그렸어. 뭐 이렇게 나와 있는 애야. 자, 그래서 주어진 이놈하고 y는 이분의 일 x 더하기 k를 선생님이 k를 양수라고 생각해서 한번 그리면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a라고 주고 있는 거야. 여기까지 문제없지? 자, 그리고 얘를 요렇게 이런 그래프랑 만나는 점을 b라고 하겠대. 자, 그러면 이 그래프하고 이 그래프를 보면 여기가 삼하고 여기가 삼이거든? 그럼 얘를 완벽히 평행이동시켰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그치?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x축으로 사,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시킨 그래프가 되겠죠? 그래서 이 그래프를 x축으로 사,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시키면 그래프의 형태는 뭐 어쨌든 이렇게 나오겠지. 똑같이 비슷하게. 뭐 이런 느낌이 될 것 같아. 대충 그려보면.
오케이? 뭐 m이라는 게 뭐 음수라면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지만 그냥 양수라고 생각해서 한번 그려보겠다는 얘기야, 이렇게. 됐지? 자, 그때 얘가 얘랑 만난 점은 A, 얘랑 얘가 만난 점을 B니까 여기가 B인 거야. 이런 상황이거든. 근데 K 값에 관계없이 A, B가 항상 일정하대요. 자, 그럼 K 값에 관계없다는 얘기는 이 그래프가 계속 이동하더라도 A, B는 길이가 계속 똑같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내가 K를 만약 이렇게 이동시켜도 이때 이 길이하고 이때 이 길이는 사실 똑같아야 된다는 얘기고, K를 이렇게 이동해도 이 길이하고 이 길이는 사실 똑같아야 된다는 얘기거든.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특징이 뭐냐면 이 그래프를 X축으로 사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하면 노란색 그래프라고 알고 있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니? 여기까지? 그럼 잘 봐. 어떤 식으로 조금 사고가 흘러가면 좋겠냐. 내가 여기에 있는 이 길이가 같다는 얘기는 길이가 같다는 얘기는 요렇게 요렇게 삼각형을 만들어 보면 이 길이 이 길이가 있을 텐데 여기 있는 이 길이 이 길이와 여기에 있는 이 길이 이 길이가 똑같아야 된다는 거지. 여기 이해되니? 왜냐면 기울기가 이분의 일인 상황이니까. 그래서 여기 각도가 당연히 똑같을 것이고 여기 길이 길이 똑같고 여기 길이 길이 똑같은 이런 상황이야. 마찬가지로 여기도 뭐 이렇게 만들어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똑같은 상황이야. 여기까지 괜찮니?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X축으로 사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얘가 사고 얘가 M이면 되는 거 아니야? 얘를 X축으로 사만큼 이동하고 M만큼 이동시키면은 이런 그래프가 나오는 거지. 그치? 이 점을 사만큼 이동시키고 M만큼 이동시킨 이 각각의 점들이 전부 다 여기 위에 있는 상황인 거잖아. 그치? 그리고 이 길이가 일정하다는 얘기는 사실 여기가 사, 여기가 그냥 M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얘를 A만큼 B만큼 이동시킨 게 여기 위의 점이란 얘기라고 읽히는 거야. 다시 이 점을 A만큼 평행이동, B만큼 평행이동시킨 게 여기 위에 있다. 그러면 A만큼 평행, B만큼 평행, 걔가 사만큼 평행, M만큼 평행이라고 읽히는 거야, 그냥. 됐니? 그래서 사실은 이걸 선생님이 다시 크게 그려보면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인 거야. 근데 얘가 사고 얘가 M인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 다음 에이비의 길이가 N으로 일정하다고 했으니까 여기가 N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따라와. 그럼 여기서 내가 엠엔을 지금부터 구해 나가야 되는데 일단 여기는 당연히 피타를 활용하면 n제곱은 m제곱 더하기 십육이다라고 해서 식 하나가 나오거든. 그치? 그럼 두 번째 식 내가 활용하지 않은 게 뭐가 있냐면 지금 기울기를 활용하지 않고 있어. 선생님 몇 번 얘기했는데 옛날부터 기울기하고 길이, 기울기하고 길이. 이놈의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란 얘기는 여기가 일에 일이란 얘기죠.
그쵸? 여기가 이 대 일이란 얘기지? 그럼 얘는 뭐란 얘기야? 그냥 이란 얘기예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 n제곱은 뭐 이식, 즉 n은 이 루트 오란 얘기죠. n은 이다 이렇게. 됐나요? 그래서 두 개를 곱하니까 답은 사 루트 오, 얘가 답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뭐 이런 식의 뭐 문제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어? A라는 점을 평행이동, 평행이동 똑같이 평행이동 시킨 점이 여기 위에 있어야 되는구나. 아, 제가 평, 이게 평행이동으로 읽힌다라는 거죠. 이해되세요? 끝. 해볼게요. 자, 봅시다. 자, 일단 이런 문제가 은근히 또 자주 출제가 되기도 하거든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절대값 그래프를 막 잘 못 그려요. 잘 안 그려요. 그리기만 하면 끝나는데. 그래서 이거 충분히 대비를 잘 하셔야 돼. 일단 문제가 진짜 어려운 건 아니야. two step 있어도 아무 상관이 없거든. 그냥 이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y는 k라는 애가 한 점에서 만나는, 즉 교점이 하나인 거를 찾아주면 끝이란 말이야. 그러면 일단 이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절대값이 있으니까 절대값을 풀자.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로 나눠주셔야죠. 그러면 이때는 그래프가 절대값이 양수가 돼서 나오니까 x분의 삼 엑스 더하기 팔이 나오는 거고, 이때는 절대값 안에 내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더하기 팔 이렇게 나오는 거야. 됐니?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데만 그려주고, 이 그래프는 마이너스보다 작은 데만 그려주면 되는 거야. 그려볼게요. 자, 일단 이 그래프 먼저 그립시다. 자, 그려보면 점근선 x는 영, 점근선 y는 삼. 그리고 영을 대입하면 안 돼. 영 콤마 팔을 지난다라고 하면 안 된다. 영 대입하면 분모가 영 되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삼, x절편을 찍어. y절편을 못 찍을 때는 x절편을 찍는 거야. 그럼 x절편은 마이너스 삼분의 팔 콤마 영이니까 대충 여기 있단 말이야. 됐니? 그래서 그래프는 이렇게 나와요. 마이너스 삼분의 팔 콤마 영. 이렇게. 오케이? 근데 나는 이 그래프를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데만 그려줘야 되거든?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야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는 대충 여기 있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오야. 그럼 얘보다 크거나 같은 데를 그려야 되니까 아, 여기가 살아남고 여기가 살아남겠구나. 이런 그래프가 얘인 거예요. 따라오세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 다음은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이제 여기는 그냥 지워버리고 지워. 이 그래프를 그리면 돼. 오케이? 자, 그러면 이 그래프는 음, 점근선 여기다 그냥 그린 다음에 옮기자. x가 마이너스 이, y가 마이너스 삼이 점근선이고요. 영을 대입하면은 영, 마이너스 사예요. 그럼 영, 마이너스 사는 여기 있거든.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따라오니? 자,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를 그리라 그랬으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이렇게 나오거든. 오케이? 그래서 똑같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가 여기 있어요. 대충. 근데 이것보다 왼쪽에 그려야 되니까 요렇게랑 이렇게 그려줘야지. 됐니? 그거 그대로 옮기는 거야. 그대로 옮기면은 다시 점근선 찍어. x는 마이너스 이, y는 마이너스 삼 점근선. 그래서 그래프가 원래는 요렇게 요렇게 나왔는데 요거 요것만 갖다 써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갖다 써주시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부터 점근선이 이거였죠. 이렇게 이런 그래프가 나오는 거죠. 이해되세요? 선생님이 지금 두 개 나눠 그려준 거야. 노란색 그리고 여기 연두색 그려준 거야. 그거 합친 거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이런 그래프가 있는데 y는 k라는 애가 한 점에서 만나야 돼. 자, 그럼 y는 k가 여기 있으면 몇 점이야? 두 점, 두 점, 두 점이죠. 언제 처음 한 점 되니? 삼일 때 처음 한 점 되는 거죠. 그쵸? 그럼 삼일 때 한 점, 이일 때 한 점, 일일 때 한 점, 영일 때 한 점. 맞아? 마이너스 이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까지 한 점. 근데 마이너스 삼이면? 없지? 그치? 다시 만족하는 k 한번 찾아보자. k는 일단 삼일 때, 이일 때, 일일 때, 영일 때, 마이너스 일 때, 마이너스 이일 때 하지만 마이너스 삼일 때는 안 돼. 따라오니? 그 다음 마이너스 사여도 안 되고 마이너스 오면 한 점이 맞죠? 근데 그 아래는 다 두 점인 거죠. 이해되나요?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오. 얘가 답입니다. 답은 일곱 개 얘가 답이에요. 오케이. 정확히 그려주시면 하면 됩니다. 자, 사백십삼 번 풀어보세요. 사백십삼 번. 자, 일단 뭐 C의 x좌표 이런 거는 어렵지 않게 구해야 된다. 왜냐면 지금 C의 좌표를 구하려면 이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야 되는데 이 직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두 점이 나와 있잖아. 그치? 그럼 직선의 방정식을 세울 수 있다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시, 일단 기역은 푸셔야 돼. 자, 그러면 일단 에이비라는 직선의 방정식을 세우면 기울기는 에이 마이너스 비분의 에이분의 이 마이너스 비분의 이 얘가 기울기고요. 그러면서 한 점 a, 에이분의 이를 지난다 이렇게 세워주면 되겠지. 그치? 자, 식 정리하면 어... 요거 통분할게요. 그러면 에이비분의 두 배의 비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고요. 그쵸? 자, 정리하면은 에이비에 에이 마이너스 비에 두 배의 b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a 더하기 a분의 됐니? 자, 그러면 b 마이너스 a, a 마이너스 b 나눠버리니까 앞으로 마이너스 튀어나와서 마이너스 a분의 이에 x 마이너스 a 더하기 a분의 이. 자, 그럼 봐봐. 이놈의 x절편 찾으려고 x에 뭐 대입해서 영 된다 이렇게 가는 거 물론 좋지만 이것 좀 연습 좀 하자고 얘들아. 음, 이거 이런 거부터 보자.
자, 여기다가 x에 뭐 대입해야지 영 나와? 일단 이 x를 이 A, 여기는 이 뒤에 있는 애를 없애주는 걸 넣어. a를 넣어. 그치? 그 다음에 여기서 사 나오려면 더하기 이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된다고. 일단 뒤에 있는 거 없애고 그 다음에 사 나오는 거 생각하면 된다고. 여기까지 따라와. 자, 마찬가지로 이거 한번 생각해볼까? 일단 여기 있는 거 a 있는 거 없애. 그 다음에 여기에 마이너스 a분의 이가 나와야지 영 나오겠지. 그럼 뭐 필요해? b 필요한 거 아니야? A 없애고 더하기 b. A 없애고 더하기 b를 하면은 마이너스 a분의 이 튀어나와서 바로 나오지. 이거 좀 빠르게 빠르게 좀 연습해. x절편 구하는 거. y절편은 쉽게 구한단 말이야. 근데 x절편은 내가 빠르게 못 구해. 연습하면 돼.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x절편은 a 더하기 b가 맞다 이렇게. 괜히 막 정리 열심히 하지 마시고 좀 깔끔하게 하시는 것 좀 연습하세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니은 에이비의 기울기하고 오디의 기울기 합이 영이다 라고 나왔어. 자, 그럼 일단 에이비의 기울기는 여기 구했네? 마이너스 에이비분의 이. 그치? 그 다음 오디의 기울기를 구해야 되는데 D라는 놈은 여기가 중점이래. 그래서 얘를 구하면 a 더하기 b, 이분의 a 더하기 b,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 넣어야겠네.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누니까. 그치? 그러면 기울기는 이분의 a 더하기 b에서 영 빼는 거니까 그냥 쓰고 여기서 a분의 이렇게 통분합시다. 이렇게 되겠네. 됐나요? 자, 그럼 정리하면 a 더하기 b, a 더하기 b 지워지니까 ab분의 이 이렇게 나와. 따라와. 그래서 니은이 의미하는 건 어, 뭐 맞다라는 거야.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애들이 디귿을 다 못 풀거든? 그래서 디귿을 풀기 위해서 좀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할 개념부터 좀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봐봐. 두 직선에 대해서 기울기를 더했는데 영이래. 그 말은 당연히 기울기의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거든. 하나의 기울기가 a면 나머지 하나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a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 내가 하나의 기울기 a를 잡고 대충 a 이렇게 뭐 잡을게요. 더하기 어쩌고. 하나의 기울기 마이너스 a 잡아볼게요. 이렇게. 그럼 여기는 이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일까? 이등변 삼각형. 직각 아니야. 직각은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어야지 직각인 거고. 그치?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얘기예요. 왜냐면 이놈의 기울기가 a니까 이것분의 이거가 a고요. 이놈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a니까 이것분의 이거가 a가 돼야 되는 상황인 거야. 그래서 너네가 기울기의 합이 영이라는 얘기는 기울기의 절대값이 같다는 얘기고요. 여기서 어떤 걸 떠올리는 게 좋냐면 여기서 이등변 삼각형을 떠올리는 게 사실 베스트야. 근데 이게 우리가 처음 보는 풀이인 거죠.
이해되니? 이놈의 기울기와 이놈의 기울기가 뿔마의 형태면은 여기서 x축 이렇게 삼각형 만들면은 이등변 삼각형이 보인다 라고 좀 읽어줘야 되는데 이런 걸 처음 읽어볼 뿐인 거야. 이해되니? 그래서 니은을 일단 그렇게 해석을 하고 넘어갈 겁니다. 따라오세요. 자, 그러면 내가 저 니은을 풀어버리면 이제 이 그림이 어떻게까지 보이냐면요. 오디하고 에이비가 기울기가 서로 부호만 다른 거니까 얘 여기는 이 삼각형, 이 삼각형 이등변이니까 여기도 길이가 같아지는 거예요, 사실. 이해되니? 그래서 여기 각도를 내가 동그라미, 여기를 각도 동그라미라고 잡을 수 있다는 얘기지. 여기까지 따라와. 그러면 여기가 이 동그라미가 되는 일단 이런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 디귿이 만약 쉬운 문제였다면은 각 에이디오는 디오씨의 두 배다라고 줬을 거야. 디귿이 조금 쉬웠다면. 근데 지금 디귿은 좀 더 조건을 추가하고 있는 것 뿐이에요. 이해되니? 그래서 이걸 가지고 저기가 기본이라는 거. 자, 이거 갑시다. 에이비가 두 배의 오에이래요. 에이비가 두 배, 에이비가 두 배, 오에이다. 음. 자, 그러면 오에이의 길이도 똑같다는 얘기야, 이렇게. 맞지? 에이비의 길이가 오에이의 두 배니까 A, 오에이의 길이도 요거, 요거, 요거 이 정도면 요거랑 똑같다는 얘기야. 따라오니? 그러면 여기가 정삼각형이 보이고요. 여기도 이 동그라미, 여기도 이 동그라미, 여기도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럼 정리해봅시다. 에이오씨는, 에이오씨는 삼 동그라미죠. 그쵸? 그 다음 에이오디는, 에이오디는 이 동그라미죠. 맞죠? 맞죠? 왼쪽도 삼 동그라미, 오른쪽도 삼 동그라미. 그래서 맞다, 이렇게 체크가 됩니다. 됐나요? 그래서 니은을 읽는 방법을 좀 먼저 공부를 하시면 어렵지 않다. 그치? 어, 얘들아 잠깐만. 잠깐 이거 선생님이 좀 체크 잘못했는데 여기가 다 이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는 아니거든요? 뭘 잘못했는지 한번 봅시다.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이등분하는 건 이렇게 맞아. 근데 선생님이 뭘 잘못했냐면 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잖아요. 근데 이 길이가 이 길이인 게 아니지. 그치? 이 길이가 이 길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이렇게 이렇게 같아야 돼. 이렇게 이렇게 같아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어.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인 거야. 그래서 얘가 정삼각형은 아니에요. 자, 어쨌든 다시 한번 해보면 여기 동그라미 동그라미면 여기가 이 동그라미가 되겠지. 근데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도 이 동그라미가 되겠지. 그래서 어쨌든 답은 똑같이 나옵니다. 저희가 정삼각형이라는 건 선생님이 지금 이 표현을 좀 잘못해놨어. 알겠지? 저거만 체크. 자, 일단 뭐 가를 가지고 에프엑스를 뭐 그릴 수 있으니까 에프엑스를 먼저 그려보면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에프엑스는 y는 x제곱 더하기 이다. 그래프 형태가 대충 이렇게 나옵니다.
마이너스 이, 얘가 이, 얘가 이. 그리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여기가 육, 약간 이런 형태야. 그리고 이 나가 의미하는 거를 얘를 주기를 사라고 읽어주셔야죠. 왜냐면 x라는 그래프랑 x, 그러니까 에프엑스랑 사만큼 더한 게 값이 똑같다는 얘기야. 에프 일이랑 에프 오가 똑같고 에프 이랑 에프 육이 값이 똑같다는 얘기야. 그만큼은 사라는 구간의 형태가 반복된다는 얘기지. 왜냐면 여기서 사만큼 떨어진 게 값이 똑같다는 얘기니까. 내가 여기서 원이 나오면 여기서 사만큼 더하면 똑같은 원이 나오는 거야, 여기. 그러니까 주기가 사라고 읽어주는 거야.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그래서 얘는 그냥 주기가 사라고 읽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 값은 사만큼 떨어진 이 값이랑 똑같고 여기에는 이 값은 사만큼 떨어진 이 값이랑 똑같으니까 사씩 사씩 쪼개보면 이런 형태가 반복된다는 거지. 그래서 얘가 에프엑스예요. 얘가 계속 무한히 나오는 얘가 에프엑스입니다. 이해되세요, 여기까지? 그래서 일단 에프엑스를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여기가 뭐니까 이렇게 그려주시고. 자, 그럼 여기에다가 지금 유리함수를 덮어 씌울 건데 그래프가 무수히 많은 점에서 만나야 된다 그랬거든? 그럼 일단 이 그래프를 먼저 너네가 그려줘야 되는데 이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냐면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이 그리고 y는 a 이렇게 생겼고요. 따라오세요. 그리고 영을 대입하면 영 콤마 영이야. 이렇게 있거든. 그래서 a가 만약 양수라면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고요. a가 만약 음수라면 그래프가 a가 음수라면 점근선 이렇게 찍힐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서 영 콤마 영을 지나는 형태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프가. 어떻게 나올지는 몰라. 그래서 일단 범위를 나눠줘야 돼. a가 양수, a가 음수일 때 이렇게. 따라오니? 자, 그러면 이거를 봐봐. 우리가 오늘 뭘 배웠냐면 이 기존 함수의 원함수를 빠르게 구하는 방법을 배웠거든? 그치? 어떻게 구했지? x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했죠. 그래서 이놈의 원함수를 빠르게 구해보면 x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니까 x분의 마이너스 이에 이게 원함수거든? 그럼 x가 양수면 어떻게 나와? 아, a가 양수면? 어, 이렇게 나오고 a가 양수면 얘가 음수니까. 그치? a가 음수면 이렇게 나온다. 이해되세요? 그래서 y절편을 가지고 우리가 y절편이 점근선의 y보다 위에 있거나 아래에 있거나에 따라서 그래프가 달라지기도 하는데 실제 선생님이 알려준 걸 활용하면은 좀 더 빠르게까지 그래프의 개형을 검산할 수 있다는 얘기야. 이해되지? 그래서 이거 모르면 안 돼. 계속 활용해, 활용해 나가면은 그냥 마스터 돼. 금방이야. 이해되니? 그래서 일단 a가 양수, 음수에 따라서 이런 그래프가 나와. 자, 그러면 내가 이 그래프를 a가 양수라고 한번 생각해보자. 먼저 여기다가 더 씌웠을 때 무수히 많은 점에서 만나야 돼. 무수히 많은 점. 그럼 a가 어디 있어야 될까?
가장 대표적인 것부터 해볼까? A가 양수니까 육이야. 육이야 봐, 육. A가 육이야. 그럼 A가 육이니까 얘는 여기가 점근선에 따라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나오지. 그치? 그럼 여기 점 계속 무수히 많이 나오는 거 아니니? 계속 나오는 거 아니니? 맞아? 그럼 A는 육인 거? 가능한 거야. 자, 그럼 A가 오인 거 한번 생각해볼까? A가 오인 거? 여기 점근선이 아래지. 그러면서 이렇게 똑같이 가는 거지. 그럼 교점 무수히 많이 나오는 거 보이지. 그치? 그럼 A는 육도 가능하고 오도 가능하고 사, 삼, 이까지 가능할까? A가 이면 여기 이렇게 나오지. 그리고 그래프는 이렇게 나오지. 안 되지. 어? 그럼 좀 일차원적인 사고방식이야. 근데 여기는 이렇게 나오지. 그래도 돼요. <laughs> 무슨, 무슨 말인지 되나요? A가 이면은 선생님이 여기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니까 여기는 안 되는 거 보이는데 여기가 되는 거야. 됐니? 그래서 A는 육, 오, 사, 삼, 이 다 됩니다. 이해되나요? 무슨 말인지? 음. 자, 그럼 A가 음수인 경우 한번 생각해볼까? A가 음수면서 얘가 무수히 많은 점을 지날 수가 있을 것 같니? 지날 수 있을 것 같아? A가 음수면 점근선이 여기 잡힌단 말이야. 그러면서 이렇게 생긴 건데 여기 교점 나와봤자 이만큼에서밖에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이만큼에서밖에? 무수히 많은 교점이 나와 안 나와? 안 나오는 거야. 왜냐면 무조건 영 콤마 영을 지나는 형태거든 얘는. 그래서 나와봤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즉 이때는 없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A는 양수일 수밖에 없고 그에 따른 A는 이, 삼, 사, 오, 육 얘가 다 됩니다. 됐나요? 그래서 그래프 형태 좀 생각하면서 그려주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 끝.